안녕하세요, 고바우입니다. 오늘은 사양기 설치가 안 된 부위에 한 사양기를 한 20개 정도 설치하는 중입니다. 설치하는 중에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내검하면서 사양기 설치도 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일단 단상에 내검부터 하겠습니다. 계상 들어 올리고요. 지금은 날씨가 더워서 산란은 그렇게 싹 잘 가는 거는 아니죠. 날씨가 워낙 요즘에 너무 많이 더워요. 그래서 산란이 잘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어느 정도 산란이 가고 있는지, 여름벌 치고 괜찮은 건지 이걸 좀 살피면서 사양기 설치도 하고 이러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단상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이 들어있고 소초광 하나 들어있어요. 집지기 지으라고. 자, 이렇게 소초광 들어있죠. 집이 한 3분의 1 가까이 지었네요. 3분의 1 정도 지어 있네요, 지금은. 근데 먹이가 좀 부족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양기 설치를 해주고 조금 더 솔직히 얘기하면은 내가 편하자고 사양기 설치하는 거죠. 벌이 편하라고 설치해 준 것보다도 내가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사양기 설치를 하는 거죠. 자, 이거는 먹이장입니다. 먹이는 그런대로 들어있네요. 이쪽은 산란이 딱 가 있고요. 산란이 잘 가 있습니다. 이쪽은 먹이가 완전히 먹이고, 그러면 이렇게 넣어주고, 이것도 안으로 넣어주겠습니다. 뭐 먹이는 충분한 것 같아요. 여기 또 먹이 위에는 먹이가 들어있고, 아래는 산란이 이제 막 알이 좀 가 있네요. 네, 벌은 그렇게 많이 붙어 있질 않네요. 날씨가 더워서 그러는지 좀 많이 퍼져 있네요. 이게 스티로폴 벌통이 단점이 여름에 이렇게 벌이 퍼진다는 게 이게 단점입니다.
자, 이렇게 여기도 산란은 가고 있는데 봉판은 없네요. 요거는 개상인데 여기에서 분봉을 두 번 정도 낸 것 같아요. 아, 산란은 끝내주게 가 있네요. 이거는 봉판이 몇 달 생겨 있고, 앙은 아직 안 보여요. 근데 알은 잔뜩 들어 있어요. 아, 끝에까지 잘 들었네. 아, 여기도 산란이, 첫 번째 장에도 산란이 가 있고, 왕은 아직 못 봤어요. 어린 산란이 가 있네요. 그러면 산란이 이제 가 있으면은 왕은 어디 있을 거고, 뭐 그냥 넣어서 다른 내검으로 덮어 주겠습니다. 사양기는 개상에다가 안 치겠습니다.
자, 자동 사양기 이렇게 설치를 합니다. 호스까지 다 연결해서 EPP통, 새로 나온 EPP 벌통 개상에는 호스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그 호스 구멍에다가 이렇게 끼워줍니다. 자, 화분은 조금 있네요. 뭐 하루나 먹을까요? 그러면 여기 화분 또 반 정도, 반으로 이렇게 잘라서 넣어줍니다. 뭐 사양기 설치 간단하죠. 이렇게 하니까. 어제 호스 끼우는데 엄청 힘들었습니다. 뭐 사양기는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쉬운 2개에서 지금 한 20개 정도 더 설치하려고 합니다. 이주하고 해서 한 20개 정도 더 설치할 예정입니다. 자, 다음 통 한번 내다 보겠습니다. 이건 단상입니다. 여기는 벌이 팔리고 난 다음에 다시 분복낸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통은 단상. 보이는가요? 보겠습니다. 그럼 제가 요즘에 전화를 자주 받는 전화가 뭐냐면은 왕이 자꾸 사라진답니다. 그 원인이 뭘까요? 뭐가 안 맞길래 왕이 자꾸 사라질까요? 전화를 오늘 또 한 통을 받았는데 왕이 잘 산란을 가고 있다가 왕이 사라지고 없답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서 그럴까요?
여러가지 복합적인 원인이 있겠죠. 여기도 산란이 이렇게 잘 가고 있는데 쓸데없는 왕대가 조금 있네요. 여기도. 요즘에 왕대 무늬가 처녀왕 무늬가 상당히 많이 오고 있어요. 근데 요즘에 분봉 시기가 아니다 보니까 왕이 처녀왕들도 실패율이 굉장히 많습니다. 요거도 좀 이상합니다. 산란은 잘 가 있는데 일부 왕대가 상당히 많이 달렸어요. 이거를 보다시피 이렇게 왕대가 이렇게 많이 달려 있습니다. 근데 왕은 발견을 아직 못했어요. 산란은 이렇게 가 있습니다. 이렇게 산란이 있죠. 근데 왕대가 자꾸 달리네요. 이게 왕은 아직까지 안 보이고, 자, 1번 짝 보겠습니다. 산란은 다 돼 있는데 왜 이렇게 왕대가 많죠? 이거 뭐가 문제가 있을 것 같은데. 산란도 있고, 그렇다고 일벌 산란은 아닌 것 같은데, 왕은 지금 현재 못 찾았습니다.
자, 이대로 넣고요. 화분 또 이대로 넣어 주겠습니다. 자.